과잠바 같은 걸 입었죠. 야구잠바. 야구잠바. 이러니까 무슨 동아리 멤버들 같아.
안녕하십니까 선배님. 동아리 신입생 이채령입니다.
그래 그래 그래. 잘 왔어. 우리 동아리에.
어, 같이 들어왔잖아.
네, 선배님.
에어컨 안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저는 학생과장 최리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너 같이 들어왔잖아.
우리 동기잖아.
동기잖아.
전 선도부 최리아입니다. 지금 이게 뭐죠?
다들 선배한테 인사 안 하고 뭐해?
어.
선배 같잖아.
어, 복학을 삼 년 만에 하셨습니다.
선도부 머리 잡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?
삼 년 동안 뭐 하신 겁니까?
죄송하지만 죄송하지만 제가 이름을 정해서 그러는데 공일학번 한번 그 공일 신류진 선배님 맞으십니까?
맞아 맞아.
그 치마 길이랑 그 머리 혹시 자연 자연 그 말이십니까?
아, 교수님이 오케이 하셨어.
어, 그렇군요.
아, 교수님이 여기 있는데 나는 신유진 학생 오케이 없네.
아!
교수님.
자네 어깨춤을 출 수 있는가? 장학금을 주겠네.
네.
예.
장학, 장학금을 주겠네.
항상 부족한 사람이 내가 잘할게.
맞아, 넌 부족해. 그래, 잘해줬으면 좋겠어.
내가 잘할게.
진짜 웃겨.
May I?
뭐?
May I help you?
May I help you?
I help you?
May I? 감히 네가 ITZY 쇼케이스를 본다고. 환영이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풍악을 울려라.
May I help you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야, 철구야.
왜 그러는데?
그러지 말랬잖아.
엄마 실수하네. 엄마 그러지 말랬지?
철구라며.
얘기야. 얘
얘기. 얘기네. 네가 감히
무례하다.
마마.
무례하도다.
마마.
오레오. 오레오는 뭐야?
오레오.
역시 오레오.
오레오.
근데 표정이 확 바뀌어. 표정이 많어. 아니, 약간.
맞는 것부터 시작해.
채령아!
근데 지금 자기가 자기 때려?
채령아! 채령아 언니 봐. 채령아 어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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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렸어? 빨리 말해.
야, 멋있다.
채령아.
어.
누가 누가?
거기 너!
너야?
제리야! 제리의 반말을 야!
너야?
나다.
너가, 너가 우리 채령이 이렇게 때렸니?
너 나한테 반말하지.
떡볶이 먹을래? 피자 먹을래? 나는 피자. 피자? 나도 먹어야겠다.
어. 너 왜 물어봤냐?